안녕하세요. 진영다육카페입니다. 먼저 번 영상에 이어서 저희 집 다육이들 또 새로운 것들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루페스트리 어, 쪼꼬미 두 개 화분 작은 것들 합식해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심어줬고요. 그 옆에는 메비나, 메비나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계속 뭐 가운데는 지금 성장하냐고 물이 조금 빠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예쁜 색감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리엘. 아리엘도 어, 요거보다는 훨씬 더 핑크빛이었는데 지금 가운데 많이 성장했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연녹색 푸릇푸릇하게 지금 많이 새순들 올라오고 있고요. 그 옆에는 도테랑, 요 두 화분 다 도테랑. 도테랑 너무 예쁘죠? 지금 빨간 손톱이 지금 너무 예쁘게 올라와 있고, 지금 아래쪽으로는 지금 약간 불그스름하게 지금 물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에케문스톤, 그리고 옆에 샤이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홍대화금, 여기 티피, 티피 있고, 그 다음에 에그리논 있고, 그 다음에 론에반스 어, 한두째, 외두짜리하고 쌍두짜리하고 그래서 두 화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소우렌, 소우렌 색감 너무 예쁘죠? 그래도 전에 비하면은 지금 붉은 색깔이 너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기는 한데, 아무래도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그 지금 일조량이 너무 햇빛이 너무 적게 들어오는 관계로 지금 겨울보다도 훨씬 색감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가운데 보면은 다 푸릇푸릇하죠. 여기 옆에는 완전히 지금 색깔 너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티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기천, 그리고 여기는 미니 화분 월동자하고 벽어연이 있습니다. 이거 다이소에서 산 화분인데 너무 귀염귀염 너무 귀엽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보면 여기 어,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 색감 너무 이쁘게 물들었죠. 항상 햇빛 잘 들어오는 일 순위랍니다. 그리고 여기 바닐라비스, 바닐라비스 꽃대 올라온 거 보셨죠? 너무 예쁘네요. 상큼한 약간 연한 오렌지빛으로 된. 그리고 저희 제가 아주 애정하는 마디바. 마디바 너무 예쁘죠?
지금 작년 가을쯤인가? 아, 그때 구입해가지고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여기 크림티 있고 그 옆에는 파랑새. 파랑새가 지금 이게 두 개를 합식한 건데 작년 유월에 어, 적심해가지고 한 대에서는 지금 두 개, 두 아이가 올라왔고 하나는 여기 혼자서만 이렇게 <laughs> 올라와가지고 그래도 나름 예쁘게 성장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왁스, 왁스 그 자구들 떼어내가지고 그냥 별도로 심어줬고요. 그리고 여기는 웅동자, 웅동자하고 웅동자 금하고 같이 두 개 같이 합식해줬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루페스트리, 루페스트리도 작은 거 두 화분 있었는데 이거 그냥 큰 화분에다가 한 군데로 모아가지고 이렇게 같이 합식해줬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치아와, 치아와 있고, 치아와는 요거는 색감이 아직 그렇게 많이 물이 들진 않았네요. 손톱도 조금 빨갛기는 한데 그렇게 많이 물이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도 가운데 부분이 약간 보랏빛이 조금 더 있었는데 그 물 많이 먹고 나서는 색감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 자라고사, 그다음에 여기 살구미임금, 조그만데 아주 다부져요. 그리고 여기 엘 히어로, 엘 히어로 가운데 보시면은 지금 안에 너무 통통하게 아주 새순들이 많이 지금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퍼플 딜라이트, 지금 잎꽂이로 해서 키운 아이들인데 너무 예쁘죠? 색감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여기는 실크베일. 실크베일은 큰 아주 커다란 대품이었었는데 작년 여름에 어, 먼저 보내고 지금 이 두 아이하고 여기 앞에 쬐끄만 자구 하나하고 요렇게만 남기고 먼저 떠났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보, 자보, 자보금, 자보금도 이렇게 예쁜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물마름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화분을 앞으로도 많이 쓸 것 같아요. 여기는 푸르밀라 여기 있고, 여기 큐-, 큐빅 프로스트 이것도 적심해가지고, 어, 이렇게 지금 자구들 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수, 수도 지금 예쁘게 제가 만든 화분에서 <laughs> 지금 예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면은, 아, 여기 끝에 쪽에 지금 여기 벽어연 있고 지금 그 너무 목대가 길어져 가지고 중심을 못 잡아서 지금 이렇게 지지대로 받쳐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커스, 여기 뭐 여러 애기들도 막 있고 여러 개 그냥 합식해줘서 이렇게 지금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천대정금, 얼마 전에 꽃도 피었었는데 그 꽃 피운 거는 못 보여드렸네요. 꽃도 아주, 음, 오렌지색으로 아주 길게 멋있었답니다. 그리고 저희 라울, 라울들 좀 많이 있는데 라울들이 진짜 물들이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지금 햇빛장도 물론 부족한 것도 있지만은 라울 물들이는 거는 진짜, 아, 바깥에 막 시끄럽네요. 그 아주 햇빛이 잘 드는 그런 곳에서 키워야지, 이 베란다 안에서 키우려고 하니까 그 물들은 그 라울을 보기란 진짜 하늘의 별 따기 정도로 어렵네요. 그리고 여기는 온슬로우, 온슬로우도 어, 두 화분으로 된 거 군생 두 개를 합식해 가지고 이게 커다란 하얀 분에다가 한꺼번에 심어줬습니다. 작년 여름 유월쯤에 들여왔는데 그때 비하면은 훨씬 많이 성장도 했고 색감도 아직 푸릇푸릇하기는 하지만 너무 예쁜 모양으로 너무 진짜 귀엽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덴트라잼. 덴트라잼도 내년에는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키우면은 물 좀 많이 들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옆에 또 라울 있고, 라울 이것도 어, 작은 거 다섯 화분 합식해 갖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어, 라울, 라울 세 개 화분. 너무 귀엽죠? 라울, 라울 사랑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원종, 음, 블루 서프라이즈. 그리고 여기 푸메로 블랑코. 요거 꽃잎이 장미꽃처럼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고 꽃대도 있었는데 꽃도 너무 예뻤는데 아쉽지만 꽃대도 다 벌레 때문에 지금 잘라주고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롱에로시, 얘는 지금 일 년 넘게 키웠는데 초기에 작년 이월달 처음 다육이, 다육생활 시작할 때 들여왔던 건데 지금 자라가지고 너무 예쁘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 어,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도 보시면은 베이비 핑거, 어, 철화. 얘도 작년 이월 달에 들여온, 어, 초기에 들여왔던 아이고, 그다음에 여기는 염자. 염자는 요거는 나름대로 색감이 많이 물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오층 탑. 오층 탑은 제가 조금 더 큰 토분에다가, 어, 어저께 제가 분갈이를 또 새로 해줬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꼬맹이 퍼플 딜라이트가 잎꽂이 번식이 너무너무 잘 돼요. 그래서 여기 또 조금 지금 키우고 있는 거 있고, 여기는 티피, 어, 삼형제. 올해는 물들은 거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잘 커주고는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잎꽂이 아가들, 여기 잎꽂이밭. 여기 지금 요, 요 아이가, 어, 지금 에케문스톤 자구가 이렇게 지금 삐쭉삐쭉 올라와 가지고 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제가, 어, 지금 또 그 두 번째 그 저희 집 다육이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아직도 남아있는 다육이들이 있는데 그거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남은 시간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